스치는 바람결에 한 사람의 충절이 실려오는 듯합니다. 이곳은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백지리. 바로 이 땅에서 단종을 위해 목숨을 바친 충신 김문기 선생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김문기 유허비는 1804년 조선 순조 때 세워졌습니다. 비각 안에 고요히 자리한 이 비석은 백촌 김문기 선생의 고결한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선생께서는 병조참의, 형조참판, 공조판서 등 중요한 벼슬을 지냈고 1456년 단종 복위 운동에 참여하셨다가 순절했습니다. 당시 선생께서는 성삼문 박팽년 등과 함께 단종 복위를 도모했습니다. 하지만 거사는 실패로 돌아갔고 참혹한 고문 끝에 생을 마쳤습니다. 한동안 사육신의 이름에 들지 못했지만 1977년 국사편찬위원회의 결정으로 마침내 7번째 사육신으로 현창되었습니다. 2017년 김문기 선생의 후손들은 이곳에 충의사를 건립하여 영정과 위패를 모셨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제향이 열려 선생의 충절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희미해졌지만 그분의 귀한 뜻은 여전히 이곳에서 조용히 타오르고 있습니다.